안녕하세요. 충북 음성군 금왕읍 휴부동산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상가 임대차에 대한 상가임대차보호법의 계약갱신 요구권에 대한 법률에 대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바로 시작합니다. 상가임대차보호법 제십 조 계약갱신 요구권은 다음과 같습니다. 임대인은 임차인이 임대차 기간이 만료되기 여섯 개월 전부터 한 개월 전까지 사이에 계약갱신을 요구할 경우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하지 못한다. 다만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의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일. 임차인이 삼 기의 차임액에 해당하는 금액에 이르도록 차임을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 이. 임차인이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임차한 경우. 삼. 서로 합의하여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상당한 보상을 제공한 경우. 사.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 없이 목적 건물의 전부 또는 일부를 전대한 경우. 오. 임차인이 임차한 건물의 전부 또는 일부를 고의나 중대한 과실로 파손한 경우. 육. 임차한 건물의 전부 또는 일부가 멸실되어 임대차의 목적을 달성하지 못할 경우. 칠. 임대인이 다음 각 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유로 목적 건물의 전부 또는 대부분을 철거하거나 재건축하기 위하여 목적 건물의 점유를 회복할 필요가 있는 경우. 첫째, 임대차 계약 체결 당시 공사시기 및 소요기간 등을 포함한 철거 또는 재건축 계획을 임차인에게 구체적으로 고지하고 그 계획에 따르는 경우. 둘째, 건물이 노후 훼손 또는 일부 멸실되는 등 안전사고의 우려가 있는 경우. 셋째, 다른 법령에 따라 철거 또는 재건축이 이루어지는 경우. 팔. 그 밖에 임차인이 임차인으로서의 의무를 현저히 위반하거나 임대차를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는 경우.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은 최초의 임대차 기간을 포함한 전체 임대차 기간이 십 년을 초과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만 행사할 수 있다. 갱신되는 임대차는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계약된 것으로 본다. 다만 차임과 보증금은 오 퍼센트 범위에서 증감할 수 있다. 임대인이 임대차 기간이 만료되기 여섯 개월 전부터 한 개월 전까지 기간 이내에 임차인에게 갱신 거절의 통지 또는 조건 변경이 통지를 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그 기간이 만료된 때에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임대차 한 것으로 본다. 이 경우에 임대차의 존속기간은 일 년으로 본다. 다만 임차인은, 임차인은 언제든지 임대인에게 계약 해지의 통고를 할 수 있고 임대인이 통고를 받은 날부터 세 개월이 지나면 효력이 발생한다. 어때요? 유용하셨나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도 계속해서 부동산의 법률 정보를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휴부동산은 공장, 토지, 전원주택 등 부동산 매매나 임대는 물론 청주지방법원에 매수신청대리 등록이 되어 있는 부동산 경매 실무 경력 이십육 년 차의 공인중개사입니다. 모든 부동산 거래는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는 휴부동산과 함께하세요. 감사합니다.